안녕하세요. 저는 Intrepid Control Systems 코리아의 박석현 지엠입니다. 저희는 지금 삼성 코엑스에서 개최하는 Automotive World 전시에 참가해서 지금 데모를 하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데모는 차량의 CAN 데이터와 그리고 아날로그 값을 동시에 모니터링, 분석, logging, 그리고 게이트웨이까지 진행하는 데모입니다. 연결된 구성을 한번 소개해드리면, 현재 차량으로부터 송신되는 CAN 메시지를 저희의 터치 패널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는 비비드캔이라는 제품과 저희의 주력 상품인 네오바이 파이어 투 장비가 모두 동시에 수신을 하고 있고요. 동시에 쪽 아래쪽에 보이는 제품군은 레드 아이오 투라고 하는 어, 디에이큐 장비 제품군인데요. 보시다시피 모델에 따라서 아날로그 전압값을 수신받거나 혹은 온도값을 수신하거나 혹은 릴레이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디에이큐 장비로부터 수신된 아날로그 값은 CAN Hub라는 데이터를, CAN Hub라는 제품을 통해 CAN 메시지의 형태로 변환되어 네오바이 파이어 투 장비로 전달되게 됩니다. 즉 결론적으로 네오바이 파이어 투라는 제품은 에이치에스캔 일 번 그리고 삼 번이라는 각각 다른 채널을 통해서 차량의 CAN 메시지와 그리고 디에이큐 장비의 아날로그 값을 동시에 수신하고 있고요. 이 두 가지의 데이터를 동시에 게이트웨이 하고 있는 그런 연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쪽에 보시는 비비드캔의 데이터는 CAN Hub로부터 변환되고 파이어 투로부터 어, 게이트웨이 되어 있는 아날로그와 그리고 온도값을 모니터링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리 작성해 놓은 CAN 시퀀스로 인해 어떤 전구를 각기 다르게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데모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데모에 사용되어 있는 모든 송수신되는 데이터들은 이 오른쪽 화면과 같이 저희 Vehicle Spy 쓰리라는 소프트웨어로 모두 분석하고 logging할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가장 큰 화면은 저희 Vehicle Spy 쓰리의 Messages View라는 공간이고요. 모든 데이터들이 업데이트되어 있고 그리고 수신되고 있는 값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비씨와 혹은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넣게 되면 각각의 시그널들 그리고 메시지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는 그래프는 실제로 저희 네오바이 파이어 투 장비가 어, 송수신하고 있는 게이트웨이 하고 있는 아날로그 전압값 그리고 온도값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레드 아이오투 티씨 모듈에 있는 서모코플에 손을 이렇게 대게 되면 Vehicle Spy에서도 저 노란색, 초록색 라인이 변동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면의 가장 오른쪽에는 Vehicle Spy 쓰리로 어떤 구이를 작성할 수 있는 graphical 패널 기능이 구현되어 있는데요. 일부 값들을 숫자로 보실 수도 있고 바 그래프나 혹은 미터 아이콘으로 확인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이콘을 사용하여 logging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표시되는 수의 메시지가 현재 logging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logging이 멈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